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중심으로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와 사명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주기도문은 주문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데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그 내용과 그 정신을 가지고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 주기도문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는 기도 시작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 구하는 것을 항상 먼저 아뢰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것을 잠깐 내려놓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죄사함과 용서를 위해 기도하고 또 시험과 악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세 가지 양식이 필요합니다. 매일 먹고 살 수 있는 육체적인 양식이 있어야 되고요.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정신적인 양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않게 되면 정신적으로 너무 괴로워지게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악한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양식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이 주기도문에 이 인간의 필요 가운데 첫 번째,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기도문은 뭔가 특별한 기도 같지가 않아요. 우리에게 사업의 복을 주세요. 건강의 복을 주세요. 자녀들의 복을 주세요. 또 이 땅의 모든 복, 물질의 복과 많은 복을 주시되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나에게 안겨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뭔가 좀 마음이 후련할 것 같아요. 근데 겨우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너무 간단한 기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 기도문의 시대적인 배경과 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정신, 하나님 나라의 그런 윤리에 비추어서 저 여러분이 이 기도문을 이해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문의 의미가 무엇인지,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자, 이 기도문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먼저 오늘이라는 이 단어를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이것은 매일매일의 성실함을 위한 기도이자 사명입니다. 자, 히브리 사람들의 시간 개념은 항상 현재입니다. 하나님께도 현재가 중요하고 저 여러분에게도 현재가 중요해요.
그날 그날의 양식을 해결하지 않고는 미래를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격언이 당시에 있었습니다. 오늘이 지나가지 않으면 내일이 오지 않는다. 예수님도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4절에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오늘에 충실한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도 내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오늘 필요한 양식을 구하라고 기도한다는. 히브리 사람들은 당시 남자의 기본적인 의무가 바로 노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중세 수도원에서도요, 이 노동을 하나의 신성한 것으로 여겨가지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뿐 아니라 노동을 거기다 추가한 거예요. 창세기 3장 17절에 나온 것처럼 남성들은 이마에 땀을 흘려 경작을 해야만 거기서 양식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 사람들이 빵을 먹으려면요, 굉장히 많은 시간, 노력, 땀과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이른 비가 오고 나면 경작을 밭을 합니다. 씨를 뿌립니다. 그 다음에 또 비가 오기를 인내하며 기다리고, 미리 자란 후에 늦은 비가 오도록 또 기다리고, 곡식 나달이 토실토실 여물을 때 동쪽으로부터 뜨거운 바람, 또 동풍이 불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곡식을 추수하고 집에 저장해 놓을 때까지 얼마나 많은 땀과 시간과 또 얼마나 많은 수고가 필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여자애들의 일이 시작되죠. 아침부터 먹을 빵을 준비하려면 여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대가족 시대 아니었습니까? 여자들이 하는 일 중에 중요한 것은 하루 세끼 또는 간식까지 네 끼를 먹으려면 하루 종일 먹는 음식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에도 보면 현숙한 여인이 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집안 사람들의 먹을 것을 준비하는 거예요. 인류학자들의 말을 인용하면 고대의 여인 한 명이 담당해야 될 가족의 숫자가 평균 6명 정도 되었대요. 근데 한 사람이 소비하는 곡식가루가 개인당 500g인데요. 여인 한 명이 먹여 살려야 될 식구들의 몫이 6명이면 500g 곱하기 6, 그러면 3kg, 3kg의 곡식이 필요한데 이것을 갈아야 합니다.
여인이 1시간 동안 이 맷돌을 이용해서 곡식을 갈았을 경우에 800g 정도의 가루를 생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3kg의 곡식 가루를 생산하려면 하루에 맷돌을 4시간을 갈아야 됩니다. 4시간을 갈아야 하루 먹을 것을 준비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 신부가 하녀를 데리고 시집을 오게 되면 그 신부는 맷돌 가는 일에서 제외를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곡식이나 빵을 먹기 위해서 하루에 먹을 음식, 그날 일용할 양식을 먹기 위해서 남자든 여자든 얼마나 많은 수고와 땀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이런 배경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 오늘 달라고 할 때 이것은 매일매일의 성실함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밀레의 명화 중에서 여러분 만종이라는 그림 아실 거예요. 원래 원제는 안젤루스인데요. 이것은 기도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어떤 농부가 교회 종소리에 일손을 멈추고 경건한 모습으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태양광선이 비추는 곳이 어떤 교회 종탑이나 이 농부의 머리가 아니에요. 바로 농기구입니다. 그 태양광선이요, 농기구를 향해서 빛이 거기에 비추이고 있어요. 그것은 화가 밀레의 심오한 철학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 노동의 신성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노동은 거룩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 누구냐? 즐거움으로 땀을 흘리며 일하는 사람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1절에 바울도 말하기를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젤무스는 게으름은 살아있는 자의 무덤이다 이렇게 말했고요. 잠언 21장 25절에 게으른 자의 정욕이 그를 죽이나니 이는 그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그런 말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도요, 사람은 엉덩이가 가벼워야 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살 빼고 다이어트라는 말이 아니에요. 부지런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어떤 영국 생물학자가요, 이 벌의 생활을 조사했어요. 그래서 벌이 일판두의 꿀을 얻기 위해서 6만 2천 송이의 꽃잎을 찾아야 되는데 이는 꽃을 270만 차례나 배회를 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한 번씩 왕복 비행하는 거리가 총 500만 마일이나 되고요. 매번 꿀을 채집할 때는 이것을 빨아들여야 되는데 그 횟수가 372만 차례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벌과 같이 또 잠언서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개미에게서 배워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성실함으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 대문호 톨스토이가 말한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예요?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지금, 오늘, 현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편 37편 3절의 말씀처럼 주님의 성실을 우리의 식물로 삼아야 됩니다. 또 이사야 11장 5절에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의 띠를 삼으신 분이라는. 그래서 주님이 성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성실해야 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인생은 심은 대로 거둔다는. 우리는 매일매일의 양식을 얻기 위해서 게으르지 말고 성실하게 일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오늘 우리에게, 이 우리에게라는 이 기도문이 또 중요합니다. 자, 일용할 양식을 누구에게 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은 단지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나눔이에요. 옛날 대가족 시대에 한 개인보다는 그 식구들, 친척들, 그 이웃 사람들, 마을 사람들 함께 먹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제사에도 번제, 소제, 속건제, 속죄제, 화목제가 있는데 화목제는 뭐예요? 그 고기를 그날 나눠 먹어야 돼요. 함께 나눠 먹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윤리인 것입니다. 이 기도문에 해당되는 1차적인 대상은 누구일까요? 울리 루츠라는 신학자는 이 기도는 당시 이스라엘의 모든 계층의 사람을 염두에 뒀다기보다는 매일매일 하루 일과가 끝나고 임금을 받아가지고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일용직 노동자를 염두에 둔 것이라는. 만약 그날 일거리가 없어서 임금을 받지 못하면 그 가족들은 그날 굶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에도 일용직 노동자에 대한 비유가 나오잖아요. 실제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도요, 하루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대요. 우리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정말로 전 세계의 빈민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선진국이라고 해서 여러분 빈민이 없지 않아요. 하와이 가보니까 놀란 게 홈리스들이 그렇게 많아요. 왜 이렇게 많은가 했더니 이 하와이가 따뜻하니까요. 본토에서 one-way 티켓을 끊어가지고 하와이 와서 겨울에도 따뜻하니까, 겨울에도 초여름 날씨니까 그 겨울을 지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홈리스들이 길거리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유엔의 식량 농업기구 FAO의 발표에 의하면 전 세계에 15억 명 이상의 사람들이 기아 상태에 놓여 있다는. 그래서 매일 저녁 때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하면서 배고픈 상태로 잠자리에 들어간 사람들이요, 13억 명이 넘는데요.
한 15년쯤 전에 기아를 해결하고자 세계 정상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는데 이 기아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그 뒤로도 1년에 400만 명 이상씩 늘어간다는 거예요. 제가 한 15년쯤 전에 케냐 나이로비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60만 명 이상의 빈민들이요, 그 수도의 한 외곽 지역에 빈민들이 모여 사는데 집안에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 있는 집이 없어요. 거대한 갈대밭에 가서 볼일을 해결하는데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차비가 없으니까요. 또 차비가 아까우니까요. 제게 차 타고 선교사님 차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거예요. 다 어디 가냐고 했더니 직장 가거나 학교 간대요. 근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길거리에 많이 걸어가냐 했더니 차비가 없는 거예요. 출퇴근하고 통학하는데 2시간, 3시간도 막 걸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밥을 먹을 수 있고 집안에 화장실이 있는 게 그렇게 감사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먹고 살만하다고 하는데요. 결식아동 숫자가 지금도 30만 명이 넘는데요. 그렇다고 식량이 여러분 모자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식량은 남아돌아요. 이 남아도는 식량으로 가축도 기르고 바이오 석유도 만들고 또 폐기 처분하기도 한다 그래요. 우리나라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이요, 하루에 314억 원이 넘는데요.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1년이면 거의 12조 원이 들어가는데 이 돈이면 수십만 명의 이 굶어 죽는 기아에 허덕이는 아이들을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 기도할 때 우리는 이 최소한의 생계가 걱정되는 이 가난한 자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1년에도 전 세계적으로 1,000만 명 이상의 아이들이요, 배고픔 때문에 죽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식사할 때에도, 우리는 기도할 때에도 이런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신명기 15장 11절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자, 하나님 그 계명에 반드시라는 이 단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말씀 보니까 무슨 말이에요? 구제는요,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필수적인 명령이에요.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지켜야 되는 사명이 바로 구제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런 질문했대요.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면 왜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냐고 질문했다는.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인간이 가진 탐욕과 죄로 말미암아 이 가난한 자들이 이게 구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들이 계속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이 바로 구제입니다. 이 구제를 히브리어로 째테까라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째테까. 이 째테까란 단어는요, 공의라는 단어예요. 원래 의미가 공의라는 단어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구제를 또 째테까라고 히브리 사람들이 부른 이유는 어떻게 공의를 만들고 어떻게 공평을 만드냐 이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제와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을 공평하게 하고 공의롭게 만들도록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공의를 의미하는 히브리 단어 째테까를 구제라는 단어하고 동일하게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몸과 시간과 자신의 생명과 사랑을 다 나누어 주었어요. 저 여러분 은혜에 빚진 자입니다. 사랑에 빚진 자예요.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정말 이렇게 살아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안다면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을 흘려 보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더 선교하고 구제하고 나눠준 그런 교회가 돼야 되고, 또 우리 교회도 더 많이 주님의 이런 사역에 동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을 돕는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한 아이를 돕는데 3만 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헌신할 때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기뻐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셋째로 우리는 이 기도를 할 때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자, 이 기도문의 실질적인 성경적인 배경이 어디 나오냐 하면 출애굽기 16장 4절에 나옵니다. 그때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자, 이것은 뭐냐면 그 광야 생활할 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그러한 사건이에요. 처음 만나가 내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신기해가지고요. 이게 뭐지? What is it? 이게 뭐지? 하면서 너무나 신기하게 보았어요. 하늘에서 먹을 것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 만나란 말의 뜻이 뭐냐 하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광야는요, 척박한 곳입니다. 거기에는 마트도 없고 가게도 없어요. 정육점도 없고요. 시장도 없습니다. 농사 지을 수도 없고요. 유목을 할 수도 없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온 곡식도 이제 다 없어지고 양과 소 등 그런 짐승들도 하나님께 제사의 제물로 바치느라고 이제 바닥이 나고 있습니다. 성막을 만들 때 예물도 많이 바쳤고요. 또 제물도 많이 바쳤습니다. 한두 명도 아닙니다. 1,000명, 2,000명도 아닙니다. 수백만 명이 매일매일 양식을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광야에서 어떻게 이런 양식을 공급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할 때 그들이 거기서 생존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린 것입니다. 근데 이 만나를 거두려면 조건이 뭐냐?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 이 만나가 해가 지고 뜨고 나면요, 사그러듭니다. 그러니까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이 만나를 거두는 거예요. 제가 이 설교 첫 번째 대지에 여러분에게 성실한 말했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사람들은요, 성실해야 되는 거예요. 만나를 내릴 때 이른 아침에 백성들이 일어나가지고 그 만나를 거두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 정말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있었어요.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의 생존은 너희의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바로 나에게 달려있다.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짓고 유목을 하게 되면 거기서 소출을 거두게 될 것이다. 그때에는 이 광야에서의 삶을 기억해야 된다. 너희가 열심히 일하는 그 수고와 열매로 너희 삶이 지탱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나 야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기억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우리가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정말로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매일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우리에게 양식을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를 내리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테스트하겠다는 거예요. 아침에 만나를 거두는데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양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당 한 오멜, 한 오멜씩인데 이 한 오멜은요, 약 2리터 정도 분량이에요. 이 2리터 정도의 분량의 만나는요, 하루에 딱 한 사람이 세 끼 먹을 그런 분량입니다. 하루치 식량이에요. 근데 하나님 명령을 지키지 않은 사람도 어떻게 했습니까? 통에다 많이 걷어가지고 담아두고 쟁겨놨어요. 이 사람들은요, 탐욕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 믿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가 지나니까 날씨가 더워서인지 금방 상하게 됩니다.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섯 번째 날엔 달랐습니다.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날에는요, 이틀치를 거두어도 안식일이 되어도 썩지 않고 냄새가 나지 않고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줄까요? 물질과 소득에 대한 자기 주장, 자기 의존을 배격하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켜야 됩니다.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을 것을 책임져 주시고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에 대한 자기 주장이 탐욕이라면 물질에 대한 자기 부인은 자족이며 자발적 청빈이며 바로 나눔이란. 그날 하루 먹고 살 수 있으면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더 욕심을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자족, 이것은 바울이 우리에게 강조했지만 하나님 나라의 윤리입니다. 또 자발적인 청빈, 이것도 하나님 나라의 윤리예요. 그것은 뭐냐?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을 포기하는, 자발적으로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예요. 이전에 지구촌 교회 초대형 교회 목사님이 목회직을 사임하고 아프리카 케냐에 선교사로 나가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예요? 자발적인 청빈을 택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예를 들어 소득이 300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그 300만 원 가지고 내가 나를 위해서 다 쓰는 게 있어요. 두 번째 옵션은 뭡니까? 10분의 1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감사의 표시로 드립니다. 또 10분의 1은 어떻게 합니까? 선교나 구제나 이웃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10분의 1을 쓴다면 그만큼 내가 불편해지겠죠. 300만 원에서 10분의 2면은 60만 원이에요. 그럼 내가 300만 원 쓰는 것보다 240만 원 쓸 때 내가 더 불편해지겠죠. 근데 이런 것이 뭐예요? 자발적인 청빈이에요. 그래서 물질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물질 가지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위해 물질적인 불편함을 자발적으로 감수하는 것이 바로 청빈입니다. 이 구약의 만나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거예요. 내 힘과 노력으로 돈을 벌고 건강을 유지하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저 여러분의 인생길은요, 광야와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의지하고 기댈 것은 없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의 단비가 우리 영혼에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도 건강도 물질도 사랑도 하늘에서 내려와야 돼요. 노예들을 파고 살고 했던 그 상인이었다가 회개하고 목사가 된 존 뉴턴은 새 찬송가 305장을 작사했는데 1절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함께 찬양합니다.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찬송가 3절이 저에게 마음에 와닿아요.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그렇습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대표 기도하신 장로 회장님께서는 죽을 고비를 넘기셨대요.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생애가 하나님이 덤으로 주셨다. 그래서 이 주님을 위해서 내가 충성하고 싶다. 그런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사는 인생이에요. 야고보서 4장 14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하고 말했습니다. 1년은 12달이고 365일이에요. 시간으로 따지면 1년이 8760시간이고요. 분으로 따지면 52만 5,600분입니다. 초로 따지면 3153만 6천 초예요. 우리는 1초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요. 우리가 하루하루 사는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 생명도 내 호흡도 내가 오늘 하루 먹을 수 있는 것도 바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주님이 나와 함께 거하시는 것은요, 큰 은혜예요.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와 함께 거함이 은혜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우리가 거한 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우리 영혼에 주님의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깨닫고 감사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며 우리의 사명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매일매일의 삶에 땀을 흘리며 우리가 성실하게 살아가야 되는 사명이에요.
둘째는 힘들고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구제하고 나누어 주는 그런 사명입니다. 세 번째는 매일매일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과 은혜로 우리가 먹을 것을 먹고 숨쉬고 살아가고 건강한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사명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고린도전서 10장 15절의 말씀, 15장 10절의 말씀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과 양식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매일 일용할 양식으로 위해 기도하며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